아니 솔직히 이번 올영 세일 진짜 좀 역대급이지 않았나요? 기획 세트의 약간 파티? 기획 세트의 전쟁? 이런 느낌? 아니면 전쟁의 서막을 알리는 그런 느낌이랄까? 온갖 브랜드에서 다 기획 세트가 진짜 많이 나와가지고 아, 이 정도면은 기획 세트로 풀 메이크업 할 수 있겠는데 싶겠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또 도전하는 사람 아니겠습니까? 그래서 제가 눈에 보이는 기획 세트들 싹 쓸어 담아가지고 또 이제 집에 있는 시딩들까지 싹 다 모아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릴 만한 예쁜 제품들로 막 꾸려가지고 오늘 기획 세트 풀 메이크업을 도전해보려고 합니다. 너무 재밌겠죠? 와! 그래서 오늘 나오는 제품들은 제가 본품은 다 써본 애들이에요. 본품은 이미 다 써본 애들인데 기획 세트로 나온 증정품들은 또 처음 써본 애들이 많거든요. 그러니까 또 본품부터 증정품까지 싹 퀄리티가 어떤지 같이 막 써보면서 리뷰하면서 너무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갖고 왔고, 아, 저는 왜 이렇게 메이크업 영상 찍을 때마다 이렇게 유난히 얼굴이 붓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오늘 좀 또 부었습니다. 어제 좀 이렇게 붓기차로 가려지지 않을 정도로 너무 많이 이제 과식을 해가지고, 네. 일단 첫 번째 정샘물 쿠션부터 바로 들어가 볼게요. 요거는 이제 워낙에 유명템이니까 이 스킨누더 쿠션은 정말 많이들 사용해보셨을 것 같은데 그 전에 이 기획 세트에 또 뭐 이렇게 두 개나 있어요. 일단 스킨 세팅 톤 필터 베이스가 하나 있고, 요거는 또 글리터였던 것 같은데, 아, 요거는 약간 하이라이터 같은 건가? 요건 약간 이렇게 입체감 살리고 싶은 부위에 이렇게 딱 말 그대로 리퀴드 하이라이터처럼 사용하면 되는 그런 제품이고, 그 전에 요 톤 필터 베이스 얘가 또 같이 이제 왔으니까 얘를 먼저 좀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정샘물 브랜드 제품들은 웬만하면 이제 베이스 제품은 조금 믿고 쓰는 그런 라인인 것 같아요. 워낙 퀄리티가 좋아가지고. 어, 이 톤 필터 베이스 먼저. 헉, 엄청 화사해집니다. 제가 예전에 핫한 신상템 get ready에서 썼던 그 입 큰 만큼은 아닌데 얘도 이렇게 피부톤을 확 밝게 만들어주는, 이렇게 같이 궁합으로 쓸 수 있는 제품들 주는 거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뭔가 좀 너무 본품이랑 아예 안 어울리는 뚱딴지 같은 <laughs> 제품을 주는 것보다는 이렇게 궁합으로 같이 맞춰가지고 쓸 수 있는 제품들. 제가 이제 눈 주변이 유난히 노란데 눈 주변에 이런 노란기도 약간 corrector처럼 좀 잘 잡히는 것 같고요. 근데 약간 밝아지는 감이 있기 때문에 아주 각질이 조금 있는 부분에는 살짝 끼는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뭐 쿠션이야 뭐 말해 뭐해, 정샘물 쿠션 너무 좋으니까 지금 요거 호수는 라이트 컬러로 쓰고 있고요. 요 쿠션이 뭔가 딱 진짜 휘뚤마뚤 쿠션으로 자연스럽게 쓰기 너무 좋아가지고 인기가 많은 것 같아요. 컨트롤이 되게 쉬운 느낌?
그리고 뭔가 쿠션들 중에서도 잠깐 반짝하고 뭐 또 리뉴얼해서 나오고 막 이런 쿠션들도 꽤 많잖아요. 리뉴얼이 나쁘다는 게 아니라 어쨌든 뭔가 한 제품으로 이렇게 오래가는 느낌이 아니라 계속 바뀌는 그런 느낌의 쿠션들도 많은데 뭔가 헤라 블랙 쿠션이랑 정샘물 스킨 누드 쿠션 요거는 약간 쿠션계 양대 산맥처럼 계속 이제 촉촉계랑 어, 매트계를 이렇게 좀 주름 잡고 있는 그런 느낌이 있습니다. 제가 느끼기에. 정샘물 쿠션을 쓰면은 엄청 촉촉한 건 아니거든요. 막 너무 글로우 글로우해서 미쳐버리겠어 이런 느낌은 아닌데 딱 적당히 예쁘게 이렇게 촉촉해집니다. 그 다음에는 요 기획 세트 써볼게요. 얘도 본품은 써봤고 증정품은 또 처음 써보는데 증정품이 좀 신박해요. 얘가 밀크 컬러가 나오더라고요. 오스테이 컨실러 밀크. 이게 보니까 하이라이터 용도로도 쓸 수 있고 뭐 톤업 용도로도 쓸 수 있고 컨실러 컬러 안 맞을 때 같이 믹스해서도 쓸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일단 요 컨실러의 특징은 이렇게 스파츌라처럼 생겼거든요, 여러분. 이렇게 스파츌라처럼 생겨서 컨실러를 이렇게 얇게 펴바를 수가 있는 거야. 양 조절도 조금 더 좋고 제가 지금 이십일 호 컨실러로 했는데 이게 이제 컨실러고 이쪽에 있는 요 밀크 요거가 이제 앞볼 뽀용하게 하거나 뭐 그런 용도로 좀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또 있는 거는 써봐야죠. 그래서 요 밀크로 약간 이제 뚜껑에 양 조절 해주고 앞볼 부분 조금 화사하게 네, 이렇게 좀 써볼게요. 오, 진짜 여러분 생 화이트여가지고요. 확 밝아집니다. 이렇게 여기 완전 밝아져. 그 볼륨 파우더 썼을 때처럼 그렇게 됩니다. 다 해주고 나니까 여기만 이렇게 오 이렇게 나온 것처럼 앞으로 이렇게 촥 나오게 되고 약간 화장 초보다 하시는 분들은 저보다 양을 조금 더 조금 해가지고 발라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생각보다 되게 밝아지니까. 그리고 이제 본품 컨실러도 써볼게요. 컨실러 할 부분이 많지는 않지만 약간 이제 눈썹 주변이나 이거 되게 진짜 신박템인 것 같아. 이게 한참 스파츌라 엄청 이제 많이 올라올 때 그럴 때 출시됐던 제품인 걸로 기억하는데 이렇게 스파츌라가 컨실러로 또 되어 있으니까 조금 더 얇게 발리면서 네, 싹 얹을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컨실러 요 정도 해주면 된 것 같고, 네, 그리고 오늘 파우더는 또 제가 또 올리브영 기획세트 추천템에서 추천했던 요 웨이크메이크 요 파우더 브러쉬가 너무 좋아가지고 요걸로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 아주 뽀용한 거 대잔치네요. 정샘물 corrector부터 해가지고 요 삐아 컨실러 기획 세트도 뽀용뽀용, 파우더도 뽀샤시 해주는 거여가지고 오, 장난 아닙니다. 목 톤을 좀 맞춰주면 좋을 것 같아가지고 정샘물 톤 필터 베이스를 목에도 발라줄게요. 요거를 활용해서 오늘처럼 이렇게 살짝 노출이 있는 옷을 입으실 때는 솔직히 여기까지 다 발라주는 게 좋은데 그건 좀 귀찮으니까 대충 목 부분이라도 바르고 나중에 여기 좀 쉐딩 해주면 더 자연스러워지겠죠. 끈적이는 게 싫으시면은 이런 톤업 베이스 하고 나서 목 주변에도 이렇게 파우더 해주셔도 괜찮습니다. 그 다음에 컬러그램 쉐딩 요거 기획 세트 써주겠습니다. 얘도 본품은 써봤는데 이번에 나온 증정품이 되게 괜찮아 보이더라고요. 이 스틱 쉐딩을 사면은 쉐딩 섀도우라는 이름이 붙은 요걸 주더라고요. 그러니까 싱글 섀도우 약간 그림자 컬러 이런 느낌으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은데 우선 일단 코 쉐딩을 먼저 좀 잡아줄게요. 이게 바를 때는 이렇게 엥? 쩌니 왜 저럼? 싶더라도 이 뒤에 이렇게 펴주는 게 달려있어가지고 사실 올리브영에 있었던 쉐딩 기획 세트 제가 기억에 남는 되게 좋은 기획 세트는 페리페라에서 잉크브이 쉐딩을 구매하면은 스틱 쉐딩 본품을 주는 그 기획 세트가 제 기억에 있었거든요. 근데 그게 지금은 브러쉬 주는 기획 세트로 바뀌었더라고요. 그러니까 여러분 이렇게 기획 세트가요, 항상 우리의 곁에 이렇게 막 있어주는 게 아닙니다. 있다가도 금방 사라지고 언제 또 그 기획을 만나볼 수 있을지 모르고 약간 그런 시스템이어가지고 어, 조금 나 요 기획 세트 탐난다 하는 게 있으면은 바로바로 사야 돼요. 그래서 저희 그 노베브 아이라이너 기획 세트도 뮤트 브라운은 그냥 아예 발주 수량이 다 품절됐거든요. 그럴 정도로 뭔가 기획 세트는 금방금방 빨리 다 빠져서 없어져 버리는 기획도 많기 때문에 그때그때 삘 꽂힌 대로 사셔야 됩니다. 그러고 지금 이렇게 스틱 쉐딩 해줬고요. 근데 솔직히 스틱 쉐딩은 좋지만 스틱 쉐딩만으로 마무리하기에는 약간 아쉬움이 있어요. 아, 근데 여러분 스틱 쉐딩은 너무 좋거든요, 컬러그램 거. 근데 요 쉐딩은 조금 컬러가요, 약간 노란기가 돕니다. 스틱 쉐딩처럼 딱 그림자처럼 되는 느낌은 아니에요. 조금 더 존재감이 있어요. 이 점 조금 감안해서 사용을 해주시고, 대신 이제 좋은 점은 턱 쉐딩 같은 거는 사실 스틱 쉐딩으로 하기 조금 애매한데 이렇게 기획 세트로 있으면은 턱 쉐딩도 같이 이렇게 호로록 호로록 해줄 수 있으니까 갖고 다니면서 약간 약간 음영 수정 보기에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.
네, 이렇게 쉐딩을 잡아주고 나니까 이제서야 조금 붓기가 빠져 보이는 느낌이 있네요. 그리고 여러분, 브로우 기획 세트는 페리페라에서 또 브로우 이제 베스트 컬러들만 모아가지고 한 세 컬러 정도만 더블 기획이 있더라고요. 그 중에 또 제가 너무 좋아하는 토프 베이지 기획이 있어가지고 오늘 요 토프 베이지 기획을 써볼게요. 뭐 페리페라 브로우는 사실 가성비가 너무 좋아가지고 그냥 정가를 주고 구매를 해도 사실 너무너무 저렴한데 올영 세일 때 요 더블 기획이 뭐 칠천 얼마 이러더라고요. 미친 거죠. 이게 하나에 뭐 삼천 얼마라는 거예요, 여러분. 이게 말이 안 돼. 그냥 다이소 가격인 거야. 진짜로 퀄리티가 너무 좋고, 근데 이게 정말 청담샵 선생님들도 거짓말이 아니라 정말로 많이 쓰시거든요. 그래서 이거 이렇게 더블 기획으로 나와 있을 때 컬러 맞으시면은 무조건 구매를 하셔야 된다. 근데 하나 아쉬운 거는 올리브영에 보니까 브로우 카라 기획 세트가 없더라고요. 그러니까 예전에 이제 뭐 에스쁘아에서 더브로우 구매하면은 미니 브로우 카라 주고 이런 것도 있는데 이것도 이제 품절 컬러가 너무 많았고 브로우 카라가 메인으로 되어 있는 기획 세트는 없어서 요 토프 베이지만 사용해도 충분히 괜찮거든요. 제가 또 눈썹 탈색도 되어 있는 상태여가지고. 그래서 이렇게 눈썹은 마무리를 해보고, 그리고 이제 애교살은 노베브에서도 이렇게 기획 세트가 나왔잖아요. 그래서 애교살 그림자 지금 뭐 쉐딩 스틱이랑 브로우로 잡아주긴 했지만 완벽하게 딱 마음에 들게 잡히진 않아서 이 애교살 붓펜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조금 더 음영감을 제대로 좀 잡아줄게요. 어, 이렇게 좀 잡아주고 애교살 컨실러도 좀 해주고, 요 스틱 애교살 섀도우를 사면은 요 애교살 그림자를 주기 때문에 완전 딱 찰떡궁합으로 쓰기가 좋습니다. 색감까지 딱 넣어주면은 네, 요렇게 색감, 네, 요렇게 색감까지, 음. <laughs> 색감까지라고 하는데 번호가 지금 이렇게 또 나들이 나오셨고, 일로 와 번호, 번호. 차라리 인사를 해. 계속 저렇게 어머어머 또 가네. 잘 가세요. 어. 네, 이렇게 색감까지 넣어줬고, 오늘 섀도우는 짠! 요거 써줄 겁니다. 제가 요거 떡이당 컬렉션 립 리뷰 준비하면서 미리 이제 시딩으로 받아봤었거든요. 요 섀도우는 너무 예뻐요. 제가 그 떡이당 컬렉션 리뷰할 때 메이크업 예쁘다는 칭찬도 정말 많이 받았는데 그때 메이크업 다 요걸로 한 겁니다. 육 번 너는 무슨 뮤트 하겠다는 말을 여름에 하니? 라는 컬러입니다. 네, 진짜 컬러명입니다. 네, 섀도우는 먼저 이렇게 두 개 믹스를 해가지고 네, 베이스로 먼저 이렇게 페리페라 섀도우 이렇게 깔아주실게요. 페리페라는 진짜 가격이 다 너무 저렴한데 퀄리티가 너무 좋아요. 같은 컬러 조합으로 언더에도 이제 살짝 끝부분에 넣어주고, 번호가 왔다 갔다 하는 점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. 네. <laughs> 그 다음에 요렇게 두 개 돼 있는 거랑 얘랑 살짝, 얘 메인, 얘 살짝 쌍꺼풀 라인에 슥슥슥 이렇게 넣어주고 발색도 되게 예쁘게 잘 되죠? 그리고 이제 얘만 따로 해서 이렇게 언더 트임 느낌으로 삼각존 부분에 싹 넣어줍니다. 그러고 이 상태에서 뷰러 해주고 여기 또 기획 세트에 같이 나오는 요 싱글 섀도우가 진짜 예뻐요, 여러분. 요게 너무 예뻐가지고 얘를 또 눈 앞머리나 요런데 약간 이렇게 오묘한 라벤더 빔 느낌으로 넣어주기 좋을 것 같아서 넣어주겠습니다. 딱 요런 라벤더 펄 컬러거든요. 얘를 이제 눈 앞머리에 요런 느낌이에요. 진짜 시중에 잘 판매하지 않는 그런 컬러인데 뉴진스 혜인님이나 소녀시대 태연님도 약간 이런 눈 앞머리에 보라색 펄 메이크업 한 적이 있어가지고 너무 예쁩니다. 그러고 이제 애교살에 아까는 salmon 베이지만 발라둔 상태잖아요. 그 위에다가 얘가 또 되게 예쁘거든요. 요 앞에서 세 번째 요 컬러가 되게 예뻐서 salmon 베이지 위에다가 이렇게 약간 보랏빛 쿨 톤 펄감을 얹어줄게요. 이게 salmon 베이지가 이름부터 너무 웜 컬러 같으니까 그냥 웜 톤만 쓰는 색깔이라고 생각하시고 쿨 톤 분들이 도전을 안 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salmon 베이지가 이렇게 다른 컬러들보다도 입체감을 주면서 베이스 역할을 제대로 해줘가지고 언더 애교살에 조금 너무 볼륨이 없으신 분들, 그런 분들이 그냥 warm tone cool tone 할 것 없이 애교살 일 차 작업용으로 써주시고 그 위에다가 이제 자기가 원하는 그런 섀도우를 얹으시는 분들도 많더라고요. 그 다음에 기획세트 요거 써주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라이너 기획세트 노베브 아이라이너를 구매하면은 딥 브라운 컬러의 싱글 섀도우를 증정을 해드려서 이렇게 아이라인 풀어주는 용도로 써주시면 되거든요. 제가 이제 워낙 또 아이라인 풀어주는 거에 누구보다 진심이기 때문에 요 기획세트 진짜 좀 열심히 만들어 봤는데 올영세일 끝나기 전에 그 뮤트 브라운이 완전 다 품절돼가지고 와 진짜 여러분들이 저를 많이 믿어주시는구나, 뮤트 브라운 인기가 진짜 많구나 이런 생각을 했습니다. 그래서 오늘 쓰는 컬러는 뮤트 브라운은 품절됐으니까 브라운 컬러, 요거는 아마 이제 요 영상 올라갈 때까지도 계속 재고는 있을 것 같아가지고 필요하신 분들은 요 브라운 기획 세트 마저 끝나버리기 전에 득템하시는 거 추천드립니다. 이렇게 아이라인 슥슥 그려줬고 아이라인을 요 아이로 풀어주겠습니다. 아이라인 풀면서 이제 은근히 여기 눈 아래 언더 부분에도 살짝 포인트 주듯이 트임도 해줄 수 있어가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안쪽에 붓펜 라이너로 쓱 포인트 또렷하게 넣어주고, 오늘 속눈썹을 붙일까 고민을 했는데 속눈썹 안 붙이고도 제가 진짜 속눈썹 붙인 것처럼 너무 예쁘게 연출되는 기획세트, 이건 제가 숏폼 광고로 보여드렸었거든요. 오늘 이 영상은 광고 아니고 제가 너무 좋아가지고 지금 롱폼에도 추가로 이제 노출하는 건데, 요 조합으로 딱 발라주면은 진짜 속눈썹 붙였나 싶을 정도로 너무 예쁘게 표현이 돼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홀리카홀리카 건데 이 칫솔처럼 생긴 요 마스카라 너무 유명하잖아요. 요 마스카라 칫솔. 요 컬링 마스카라, 요 민트 색깔을 먼저 이렇게 발라줘요. 얘가 이 단품이 아니라, 단품도 당연히 있지만 꿀조합 기획 세트로 나와가지고 이 민트랑 이 주황색이랑 묶어놨더라고요. 그래서 이 컬링을 먼저 이렇게 발라줘. 요건 어떤 느낌이냐면 숨은 속눈썹까지 다 발굴을 해가지고 일단 다 일으켜 세우는 그런 동기부여 역할을 하는 그런 마스카라라고 보시면 되세요. 네네. 얘는 그냥 깔끔하게 얇게 발리면서 컬링감을 빠방하게 주는 그런 아이거든요. 너네 다 일어나! 이런 느낌. 속눈썹! 너 일어나! 속눈썹! 너 일어나! 개드립 치지 말라고 번호가 옆에서 짖어서 바로 이제 저를 자중시켜주네요. 엄마 자중해! 이런 느낌인 거지, 번호야. 엄마 드립 자중해! 그 위에다가 이 삼 호로 사사삭 발라주면은 내 속눈썹이 이렇게 길었나? 할 정도로. 그래서 요즘에는 그 다인쌤이 만든 필리밀리 속눈썹처럼 이제 빠르고 쉽게 붙일 수 있는 속눈썹들도 이제 많이 나오긴 하지만 어쨌든 속눈썹을 붙이는 날에는 약간의 마음의 준비와 시간이 필요하잖아요. 근데 난 마음의 준비도 되지 않았고 시간도 없어 할 때는 이렇게 마스카라로 해주는 거 추천드립니다. 네, 이렇게 해가지고 마스카라로 속눈썹 붙인 것처럼 이렇게 좀 페이크를 쳐봤고요. 그러고 이제 블러셔 기획 세트. 요 브이디엘에서 나온 기획 세트인데 블러셔를 사면은 이렇게 브러쉬를 주더라고요. 요 페이보릿 라벤더 컬러로 구매를 해봤거든요. 제가 요게 저 웨딩 메이크업 때, 그러니까 저 결혼식장 날에도 쓴 블러셔예요. 요 페이보릿 라벤더가. 그래서 저한테는 되게 추억이 있는 그런 블러셔. 그때 제가 혜림 원장님한테 메이크업 받았었는데 그때 요 컬러 써주셔가지고 지금도 기억에 남네요. 요 컬러가 진짜 예뻐가지고 오늘 요 기획 세트템 목록을 짤 때도 이렇게 블러셔랑 요 아이 메이크업 색감이랑 이런 거를 다 생각해가지고 같이 세트 발이로 짰거든요. 그러니까 요 페리페라 거가 섀도우가 약간 이렇게 보라보라한 느낌이니까 블러셔도 보랏빛 도는 걸로. 이 브러쉬 너무 좋다. 저는 블러셔 브러쉬 너무 큰 걸로 하는 거 안 좋아하거든요. 영역이 너무 안 예쁘게 잡혀가지고. 근데 얘는 이렇게 색감도 잘 잡히고 잘 됩니다. 네, 요 블러셔 기획도 추천이고요. 그리고 이제 하이라이터 기획 세트는 말해 뭐해 이제 글린트에서 제가 요 기획 세트 되게 좋아하거든요. 하이라이터 사면은 요 튀튀스러운 블러셔 주는 요 기획 세트 좋아하는데 제가 오늘 이제 촬영할 때 딱 다짐한 게 메이크업 하면서 요 기획 세트템들을 최대한 다 써보자 여가지고 요 블러셔를 지금 어디에 얹어주는 게 좋을지 고민 중이거든요. 애교살을 살짝 더 얹어볼까요? 일단 요 하이라이터는 밀키문이고 아마 지금은 제 얼굴이 이제 상세 페이지에서 사용하는 기간이 끝나가지고 제가 만들었다는 걸 이제 모르시는 분들도 있으시겠지만 밀키문은 제가 제작에 참여한 제품입니다. 그리고 요 블러셔는 애교살 말고 생각해보니까 약간 요 브이디의 블러셔 위에다가 약간의 좀 펄감? 금빛 펄감? 피부 좋아 보이게 이렇게 넣어주는 용도로 살짝 덧발라 보겠습니다. 이런 느낌 이렇게 하고 이마 부분에는 또 정샘물 요 기획 세트에 있던 거 얘도 야무지게 써봐야죠. 근데 개인적으로 스틱 하이라이터는 좋은데 리퀴드 하이라이터는 약간 사용하기 어려운 것 같아요. 도구가 이제 많이 필요하고 하니까. 네, 이렇게 넓은 부위 바르긴 좋을 것 같고, 오, 나쁘지 않아요. 헉, 이렇게. 아, 촉촉해 보여. 오, 이런 느낌. 립도 두 가지 기획을 같이 섞어서 써볼 거거든요. 이렇게 웨이크메이크에서 립 펜슬을 주더라고요. 이 쉬어 스틱 같은 요거를 사면은 립 펜슬을 줘. 그래서 일단 립 펜슬을 요 웨메 기획에 있는 거를. 근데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생각한 웨메 기존 퀄리티보다 이 립 펜슬은 퀄리티가 조금 떨어지긴 해요. 뭔가 이렇게 립 라인을 제대로 잡아주는 느낌이 아니고 이렇게 펴바르고 나면은 그냥 원래 립 라인이 그대로 다 도드라져 보이더라고요. 이거는 립 펜슬의 느낌이라기보다는 뭐랄까 립 크레용처럼 이렇게 살짝 스머지하는 용도로 쓰기에는 또 괜찮습니다. 그 다음 요 뮤트 퍼센트 요거 제가 좋아하는 컬러인데 얘를 이렇게 베이스로 깔게요. 아 근데 또 어떻게 보면은 얘가 이제 글로우한 제형이니까 너무 딱 잡아주는 립 펜슬은 이렇게 제형이 엉길 수가 있어서 이렇게 만드셨나라는 생각도 드네요. 음. 이렇게 뮤트 퍼센트 해주고, 그리고 이제 마지막 제품이죠. 이 페리페라 기획 세트인데 쿨레 벌떡을 일단 바르고요. 요거를 사면 틴트 잼을 주는데 쿨레 벌떡이 너무 예뻐. 얘가 지금 딱 뮤트 퍼센트 요거 바르고 이렇게 바르면은 뮤트 뮤트 모브모브한 너무 예쁜 컬러예요. 이렇게 바르고 또 기획 세트 뻥 뽑아야 되니까 안쪽에다가 이 틴트 잼까지. 얘는 제가 봤을 때 약간 사과밤 같은 느낌이에요. 에이오유 사과밤스러운 느낌이야. 안쪽에다가 살짝 촉촉하게. 음. 이렇게 해주면은 오늘 기획 세트템들로만 해가지고 이 라벤더빛 블러셔에 약간의 이런 골드 펄, 그리고 이 예쁜 립 컬러까지 해가지고 네, 이렇게 풀메 맞춰봤습니다. 제가 이번 영상 준비하면서 이제 느꼈던 거는 올리브영 기획 세트들이 진짜 피 튀기는 전쟁을 하고 있고 다들 너무 좋은 기획으로 이렇게 판매를 하고 계신다. 그래서 구성들이 진짜 좋은 제품들이 많았고요. 그리고 또 하나 아쉬웠던 거는 브로우카라. 저는 진짜 브로우카라를 너무 좋아하는데 브로우카라가 아직 이제 화장품 시장에서 주목받지 못하고 있구나. 이게 조금 아쉬웠습니다. 브로우카라가 메인인 기획 세트가 없어가지고 네, 그 부분. 그리고 블러셔도 은근히 기획 세트가 많이 없었거든요. 오늘 요 브이디에 요게 있어가지고 보여드리긴 했지만 블러셔 기획이 제 기억에 요거랑 매드피치에 있는 블러셔 그 기획이 있었는데 걔는 또 오늘드림이 품절됐었고, 그리고 이제 얼터너티브 스테레오에서 틴트를 사면 블러셔를 주는 뭐 그런 기획 세트들은 꽤 있는데 블러셔가 메인인 기획이 또 생각보다 많지 않더라. 네. 그리고 립 펜슬 기획도 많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만약에 이 화장품 담당자님들 중에서 이 영상 보고 계신 분들이 있다면 브로우카라, 립 펜슬, 블러셔 기획 세트 지금 약간 이제 블루오션이다 아직. 그래서 이제 올리브영 기획 세트들로만 해서 풀 메이크업 될까 싶었는데 이렇게 잘 예쁘게 된다는 거 말씀드리고 싶고, 어, 다음 올영 세일도 너무 기대됩니다. 네. 오늘 영상 재밌으셨다면 좋아요, 댓글 많이 남겨주시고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!